안녕하세요, 정벌루입니다. 오늘은 빨대로 피리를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빨대를 꺼내고요. 피리를 일단 손가락으로 막는 그런 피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피리의 끝부분을 꾹꾹 눌러줍니다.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요. 손톱으로도 꾹꾹 눌러줍니다. 이렇게 꾹꾹 눌러준 다음에 끝부분을 세모나게 잘라줄게요. 이게 부는 방법, 만드는 건 쉬운데 부는 방법이 어려워서 제가 1시간 동안 부는 방법을 찾았거든요. 일단 오늘은 단소를 만들게요. 구멍이 5개밖에 없는 거예요. 지금 산 모양으로 잘랐는데요. 이렇게 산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모양으로 잘랐으니까 이쪽에 구멍이 있어야겠죠. 이렇게 여기가 입이고 이렇게 불 거라서 구멍은 여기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 구멍 4개를 뚫고요. 구멍 하나 뚫었고요. 나머지 4개, 3개도 나머지 4개도 뚫어줄게요. 잘랐는데 잘 안 뜯어지네요. 그 부분. 이렇게 했으면 지금 여기 이렇게 입으로 불구멍이 있고 세모나게 잘라놨고 그 앞에 이렇게 구멍 4개를 만들어주고요. 입이 있는 쪽에서 맨 앞에 있는 거 바로 뒤에다가 구멍을 하나 더 뚫어줍니다.
이렇게 됐어요. 입 위에 구멍 하나, 구멍 하나 있고요. 여기 또 구멍, 구멍, 구멍 이렇게 4개 있고 뒤편에 구멍 하나를 더 뚫어줬어요. 그러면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도레미파솔까지만 있는데요. 이렇게 잡고 연주하는 겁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연주하는 방법은 이 세모난 부분을 입술로 살짝 눌러서 구멍이 조금밖에 없을 때까지 꾹 눌러주고 그 다음에 불어주면 소리가 저절로 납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도부터 할게요. 레, 미, 파, 솔, 솔, 라. 그럼 연주를 해볼게요. 이렇게 연주를 했는데요. 여러분들 이거 부는 방법이 어려운 건 당연한 거예요. 왜냐면 저도 이걸 만들고 부는 방법을 1시간 동안 몰라서 1시간 동안 찾아봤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 채널 보고 한 번에 부는 방법을 터득하셨으면 좋겠고요. 여기를 입술로 꾹 누르고 푸 불면 돼요. 봐봐요. 이렇게 있으면 물고 물고 이걸 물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!